여러분 안녕하세요. 동동이쌤이에요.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비사실적인 연극 중에서도 서사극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사극 하면 떠오르는 작가가 있는데요. 바로 브레히트죠. 그래서 오늘은 브레히트를 중심으로 보는 서사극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업 순서를 살펴보면요. 서사극이 무엇인지 배울 거고요. 그리고 브레히트가 누구인지에 대해서, 그리고 오늘은 서푼짜리 오페라 작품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사극이란 간단하게 말하면 브레히트의 연극이라고도 볼 수 있겠는데요. 에픽 시어터라는 영문으로 하면 그렇게 됩니다. 그러면 서사극의 특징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자세히 배워봐야 될 것 같아요. 첫 번째 특징으로는요. 교과서에도 나와 있는데 연극 교과서 몇 페이지냐면요. 161페이지. 161페이지에 여기 서사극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부분을 제가 이렇게 정리를 해봤어요. 서사극은요, 연극이 사회 변화를 이끌어야 한다 라는 주장으로 만들어진 비사실적인 연극이고요. 그래서 기존의 전통적인 어떤 극작 기법이라든지 연출과 연기 기법을 모두 거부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관객의 감정적인 반응과 몰입을 차단시켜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관객이 이 작품에 확 빠져들면서 몰입하고 동정하고 비극의 특징이 있었죠. 아, 내가 연민을 느끼고 카타르시스를 느끼고 이런 것들을 모두 차단한다는 소리입니다. 너네 극을 감정적으로 보지 마. 이성적으로 생각해. 나 이거 너네 가르치기 위해서 알려주는 거야. 보여주는 거야. 라는 어떤 교육적인 효과라고 해야 할까요? 그러한 부분, 또 이성적으로 호소하기 위한 부분을 더 강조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극이 바로 서사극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 설정 장치로는요, 몇 가지가 있어요. 일단 첫 번째로 해설자가 등장합니다. 해설자가 등장해서 여러분 정신 차리세요. 이건 연극이에요. 중간중간마다 해설자가 나와서요, 방해해요. 내가 막 열심히 보고 있는데 이거 너 연극이야. 왜 자꾸 감정적으로 빠져들려고 하니? 이거 교훈이 뭔지 생각해 봤니? 라고 자꾸 질문을 던지는 역할을 하죠. 그리고 노래와 춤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때 당시에는 뮤지컬이 막 성행했던 때가 아니었거든요. 근데 노래와 춤을 집어넣음으로써 관객이 쫙 몰입하는 순간에 딱 막아내게끔 그런 역할을 했고요. 이 브레히트 작가가 시인이기도 했거든요. 그래서 본인이 쓴 시를 또 노래로 엮어가지고 만들어내서 무대 위에서 표현하기도 했고요. 그래서 그런 여러 가지 다양한 장치들을 설정해서 소외 효과라는 것을 이끌어냈습니다. 네, 그래서 내가 이 극과 조금 떨어져서 객관적으로 볼 수 있도록 소외 효과라는 것을 장치를 걸어놨습니다. 세 번째로 연극은 꾸며진 것이다. 이것을 강조함으로써 관객이 극의 내용과 주제에 대해서 객관적으로 생각하고 판단하도록 유도합니다. 그래서 아, 이 극은 왜 만들어졌겠구나. 이 극의 주제는 무엇이겠구나. 내용은 이거였지? 라고 다시 생각하고 판단할 수 있도록 유도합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브레히트 작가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레히트 작가님은요, 독일에서 태어나셨어요. 독일의 극작가이시면서 시인이십니다. 그리고 굉장히 똑똑하셨나 봐요. 젊을 때는요, 뮌헨 대학에서 의학을 전공하셨어요. 그래서 과학과 의술, 자연 이런 것들의 공부를 굉장히 많이 하신 분입니다. 그래서 제1차 세계대전 중에는요, 병원에서 근무도 하셨습니다. 그래서 전쟁을 막 겪으신 분이다 보니까 여러 가지 또 생각도 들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정치적인 성향이 또 이분의 정치적인 성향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처음에는 무정부주의적 경향을 띠셨는데 1920년대에 마르크스주의적 좌파적인 성향을 띠시게 되셨어요. 그래서 어떤 시민사회 이런 것들을 거부하셨고요. 요즘 우리가 소위 말하는 좌파적인 성향 있죠? 그래서 시민사회라든지 자유주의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런 국가가 꼭 그런 시장이나 이런 것들은 강도다. 요렇게 주장을 하시면서 그런 마르크스주의적인 작품들을 써 내려가기 시작하셨습니다. 그 첫 번째 작품이 바로 서푼짜리 오페라라는 작품입니다. 이따가 만나보도록 하겠고요. 그러면서 독일에 이제 히틀러가 정권을 장악하게 되는데요. 그때 이제 브레히트는 그 나치즘이라고 하죠. 히틀러가 독일 정권을 장악한 그때 상황을요. 그래서 그런 나치즘을 굉장히 비판하게 되고요.
여러 나라를 돌아다니시면서 나치즘을 비판하는 시, 작품, 희곡 작품 등을 쓰셨습니다. 그러다가 1941년 핀란드와 미국으로 망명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동독과 서독으로 나뉘어지잖아요. 그때 많은 좌파주의들이 서독으로 갔는데 브레히트 작가님은 동독으로 가셨어요. 그래서 동독에서 동베를린에서 후배 연극인을 양성하게 되십니다. 이때도 역시 지금 기존에 있는 그 체제들을 풍자하고 비판하는 작품을 많이 쓰셨고요. 1956년 베를린에서 심장마비로 사망하게 되십니다. 대표적인 작가 제가 왼쪽에 적어 놓았는데요. 서푼짜리 오페라, 사천의 선인, 억척어멍과 그 자식들, 코카서스의 백묵원 요렇게 있습니다. 시험 문제에 이 네 작품에 대해서 모두 나올 계획이니까요. 브레히트 작가 그리고 서사극 이 네 개의 작품 모두 잘 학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첫 번째 작품으로 서푼짜리 오페라 작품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서푼짜리 오페라 줄거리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노상 강도단, 그러니까 강도의 대빵이었죠. 대빵인 맥키 메서라는 분이 이제 주인공이에요. 이 남자가 주인공인데 런던의 구걸 사업을 독점하고 있는 거지들의 친구라는 회사의 사장인 피첨, 다른 사람입니다. 맥키 메서는 강도단의 두목이고요. 피첨은 거지들의 친구라는 거지들을 다루는 그 사장인 피첨, 이렇게 두 인물이 지금 나왔습니다. 근데 이 피첨에 외동딸이 있어요. 외동딸을 폴리라고 있는데 이 폴리를 꾀어내서 몰래 결혼식을 올리려고 합니다. 근데 이걸 뒤늦게 알았어요, 피첨이. 경악을 합니다. 왜냐하면 피첨은 자기의 딸을 노후 대책이라고 <laughs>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경제적으로 내가 손실이 클 거다. 그리고 이 내가 가지고 있는 거지들의 친구란 요 회사를 내가 사위한테 뺏길 수도 있겠다라는 어떤 위기의식 때문에 경악을 한 거죠. 그래서 그 피첨은 맥키를 고발해요. 그리고 교수대로 보내려고 막 바쁘게 움직입니다. 맥키는 강도단은 대빵이기도 하지만 포주이기도 해요. 포주는 그 사창가를 운영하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포주이기도 한 맥키는 경찰의 추적을 피해 도망가는 대신에 사창가에 거기 숨어 있었어요. 근데 창녀 중에 제니라는 그 사람이 배신을 해요. 그래서 체포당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 모든 관계들은 브레히트가 말하고 싶은 관계인데요. 굉장히 이윤 목적을 추구하는 관계들이거든요. 그래서 내가 이 집단의 부하라고 해서 내 사장을 엄청 존경한다거나 아니면 이 사장을 잡히면 안 되겠다, 내가 감싸줘야 되겠다 이런 게 아니고 막 고발해요. 그냥 막. 교수대로 막 얘 그냥 막 보내도 된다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어쨌든 그 제니가 배신해서 체포가 됐고요. 근데 또 웃긴 거는요. 런던의 경찰청장. 경찰 하면 어떤 이미지가 들어요? 굉장히 공적이고 중심을 잘 지켜야 되는 그런 어떤 시민사회의 가장 공적인 인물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런데 그 런던의 경찰청장 호랑이 브라운이라는 사람이 맥키의 옛 전우, 옛 친구였던 거예요. 그래서 사업상으로 공생관계를 맺고 있는 거죠. 아니, 강도의 두목인 맥키 메서와 경찰청장 대빵인 브라운이 서로 공생관계를 맺고 있대요. 굉장히 웃긴 관계죠. 이거를 뭔가 딱 집어내고 싶었던 것 같아요, 브레히트가. 그래서 어쨌든 그런 공생관계를 맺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때 브라운의 딸, 브라운이 바로 아까 말했던 그 경찰청장이에요. 그 딸 루시라는 사람이 있는데 루시는 또 맥키의 애인이에요. 이게 무슨 일입니까? 그 전에 폴리는 결혼할 사람이었는데 루시는 또 맥키의 애인이에요. 그래서 이 루시랑 폴리가 굉장히 또 찌릿찌릿하는 라이벌 관계죠. 어쨌든 이 루시가 맥키가 탈옥하는 것을 도와줘요. 그래서 탈옥을 하려고 하는데 그 창녀의 또 배신으로 다시 체포돼요. 그래서 교수형에 처해지게 됩니다. 그러나 마지막 순간에 여왕의 말탄 사자가 달려와서 사면령을 전하여서 맥키가 결국에 구원이 되고 해피엔딩이라고 할 수 있겠죠. 주인공이 죽지 않았으니까요. 어쨌든 그렇게 끝을 맺습니다. 등장인물을 다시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주요 인물이 나오는데요. 맥키 메서라고 하는 이 남자가 주인공이고 악명 높은 칼잡이 강도예요. 부하 강도를 거느리고 있고요. 사창가도 거느리고 있어요. 그래서 창녀들을 이용해서 돈을 벌지만 신사 행세도 합니다. 그리고 폴리, 피첨의 딸이에요. 아까 그 거지단의 그 사업단의 아빠의 딸이라고 했죠. 그리고 마구간에서 맥키스와 몰래 결혼식을 올려버립니다.
루시, 경찰청장의 딸인데요. 아빠 몰래 아빠 친구와 사귑니다. 아까 얘기했죠? 브라운이 맥키스와 친구 사이라고요. 그래서 맥키의 애인으로 그의 탈옥을 도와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피첨, 거지들의 친구 회사의 사장입니다. 거지들에게 의복과 의족을 대주면서 런던 시 전체 구걸 사업을 독차지해버려요. 그러니까 그 거지들한테 의복이랑 의족을 주는 게 진짜 선의의 마음인 건가요? 아니죠. 아니에요. 돈을 벌기 위한 목적이죠. 딸도 사업을 위해 이용하려고 한다니까요. 그래서 어쨌든 여기 나오는 사람들은 모두 이윤 추구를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이 서푼짜리 오페라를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장르는요, 발라드 오페라. 그때 당시로는 오페레타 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래서 노래와 춤이 있었다고 했죠. 그래서 원래는 존 게이의 거지 오페라를 소재로 해서 만들어진 작품입니다. 하지만 소재를 하기만 했지 많이 바꿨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시민사회의 외형적인 질서는 강도의 질서다. 시민은 곧 강도다. 그래서 마르크스주의적, 좌파적인 성향을 띠고 처음으로 만든 집필한 작품이 바로 서푼짜리 오페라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주제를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시민사회의 질서를 약탈적인 질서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폭로하고 풍자하는 겁니다. 그래서 모두 이윤만을 추구하는 세상이 돼버렸다. 그래서 이 시민사회는 옳지 않다라고 주장을 하시고요. 모든 것이 상품화 돼버렸다. 그래서 딸까지도 내가 어떤 자선사업 하려고 하는 그것까지도 모두 이윤만을 추구하는 상품화가 돼버린 그런 세상이다. 그래서 나는 반대한다라는 것을 이 극을 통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여기 이제 그 마구간에서 결혼식 한다고 했잖아요. 그 결혼식도 강도와 시민의 관계를 더욱 극명하게 보여주는데 그 결혼식장을 꾸미기 위해서 맥키스의 부하들이 막 강도도 하고요. 살인도 저질렀고요. 막 그 수확한 그 돈과 그 것들로 엄청 호화스럽게 마구간에서 <laughs> 결혼식장을 막 꾸며요. 그래서 어쨌든 또 증인도 참석을 하는데 그 증인이 바로 경찰청장인 호랑이 브라운이에요. 그래서 어쨌든 여러 가지로 그런 시민사회의 그 폭로를 하고 있는 작품입니다. 그래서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고요. 출석 체크 질문 해주시고요. 그러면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안녕.